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에서 유방암 치료 후 중요한 여정을 앞둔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는 성형외과 김영배입니다. 유방암 수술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참 힘드셨을 텐데 그 다음 단계인 유방 재건까지 고민해야 한다는 얘기를 들으셨을 때 걱정도 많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신 연구 논문을 바탕으로 로봇을 이용한 유방 재건술과 자가조직을 이용한 유방 재건술에 대해서 쉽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유방 재건술이란 유방 전절제술을 시행하고 기존에 있던 유방의 형태를 유지하거나 혹은 더 나은 방법으로 복원하고자 하는 수술입니다. 로봇을 이용한 유방 전절제술 및 유방 재건술은 비교적 최근에 시작된 수술 방법입니다. 다빈치 수술 로봇이 등장을 하고 또 발전을 거듭하면서 유방 전면부가 아닌 겨드랑이 아래쪽으로 절개창을 옮겨서 수술 흉터를 보이지 않는 곳으로 옮기고 최소화하면서도 안전하게 유방 전절제술 및 재건술을 시행하는 방법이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성형외과에서도 작은 절개창을 이용해서 유방 재건술을 동시에 시행하고 있고 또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로봇 유방 재건술이 실제로 환자들에게 도움이 될까요? 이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드릴 논문은 2024년 Plastic and Reconstructive Surgery 저널이라는 성형 재건의학에서 저명한 저널에 실린 저희 서울아산병원 성형외과와 유방외과 연구팀의 논문입니다. 로봇 보조 즉시 유방 전절제술 및 재건술과 기존 수술법을 비교해서 합병증 발생률 그리고 환자 만족도 등을 분석했습니다. 연구 대상은 총 576명의 환자였고요. 423명은 기존 방식, 153명은 로봇 보조 방식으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우선 피부 괴사 발생률을 보면 기존 수술은 8.0%인데 반해 로봇 수술은 2.0%로 낮았고요. 절개 부위가 작고 혈관 손상이 적은 로봇 수술의 장점이 반영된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더 주목할 만한 결과는 환자들이 보고한 결과였는데요. 일반 유방 재건술에 비해 로봇 유방 재건술이 좀 더 나은 성적 만족도 그리고 가슴 부위 불편함이 적다고 환자들이 보고하였습니다. 로봇을 이용한 재건 수술은 처음에는 실리콘 보형물을 이용한 유방 재건술에 대해서만 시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확장해서 자가조직 재건술에서도 로봇을 이용하여 재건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가조직 재건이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배나 등 그리고 허벅지 등에서 남은 조직을 이용하여 재건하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자가조직을 이용한 로봇 재건술은 작은 절개창으로 혈관 문합, 피판 고정 등이 시행돼야 되기 때문에 많은 경험이 필요합니다. 본원 성형외과에서는 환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더 나은 결과를 위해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있고 로봇의 활용도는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가 조직을 이용한 유방 재건술은 복부 피판을 이용한 재건술이 가장 많이 시행됩니다. 복부 피판 수술은 수술 후 회복을 빠르게 하고 수술 시간을 단축하고 근막 절개를 최소로 하며 복부 근육의 완전한 보존 및 신경 보존, 그리고 로봇의 이용, 또 수술 전후 신경 차단술을 이용해서 통증을 최소화하는 등 환자들이 수술 후에 일상으로 회복하는 데 최대한 빠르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부의 긴 흉터가 걱정되는 환자들을 위해서 허리 뒤쪽 피판이라든지 허벅지 뒤쪽 피판을 이용한 유방 재건술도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환자들의 수술 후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환자들에게 로봇 재건 수술이 정답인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로봇 수술은 비용이 비싸다는 것과 수술 시간이 조금 늘어날 수 있다는 점, 또 모든 환자가 적응증이 되지 않는 점 등 고려할 점이 많습니다. 따라서 환자분과 의료진이 서로 상의를 하면서 환자분에게 가장 적합한 수술 방법을 함께 찾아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유방암 재건술을 상담하면서 유방암의 극복뿐만 아니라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생각하고 더 나은 삶을 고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재건의사로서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유방암 수술 후 재건을 고민하는 분들은 누구나 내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또 다양한 재건 방법들이 현재 공존하고 현재 어떠한 방법이 정답이다 라는 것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치료를 의료진과 함께 충분히 상의하고 결정하는 일입니다. 그 여정에 저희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유방암 환자분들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